우리 가을이 다 드셨어요? 아이고 그래. 배 만져주세요 이러네. 그지? 아빠 배 만져줄게. 와, 뭐야. 집에 집에 어이 가을아, 아빠 왔다. 여름아, 집 잘 지키고 있었어. 잠깐 불 좀 켜자. 아이고 우리 여름이 가을이 이 마중도 다 나오고 짐이 한가득이다, 그치? 음, 가을아. 에이, 우리 가을이, 어, 아빠 기다렸어. 음. 이렇게 아빠 마중 나오면 이게 좋은 게 온다니까. 아빠 줄게. 좀 기다려봐봐. 우리 가을이 참 따라오는 좀 또 볼까? 어, 가을이 따라오네. 여름에는 부르면 따라와요. 볼까요? 여름아. 아이고. <laughs> 야, 이건 느긋하게 산다. 아이고. <laughs> 부르면 쫄래쫄래 하고. 에이구, 덩치는 큰 게 아예 목소리. 우리 여름이. 오늘 여름이 가을이에게 한정식을 대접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, 가을아 여기 있어. 우리 가을이는 입이 짧아서 다 먹진 않아요. 그래도 한정식이니까 맛있게 먹어야지. 한정식이 맛있지? 다음에는 중식으로 할까? 일식으로? 엄마 발가락식으로 하자. <laughs> 엄마 발가락 깨물어라지. <laughs> 우리 여름이 거의 다 먹네. 많이 많이 먹으라고 했다고 진짜 많이 많이 먹네. 아빠 거 좀 남겨주지. <laughs> 봐, 아빠 말 잘 들으니까 이런 게 다 나오잖아. 오늘 엄마 푹 주무시게 코를 꽉 깨물어 드려요. 알았지? 엄마가 아야아야 그런다고 마음 약해지지 말고 꽉 깨물어. 그럼 아빠가 또 한 개 더 까줄게. 캔.
아니면 장롱 위에서 점프해가지고 엄마 위로 떨어져. <laughs> 완벽한 교육이야. <laughs> 완벽한 교육. <laughs> 야, 여름이 가을이 확실하게 교육받는데 엄마 위에 잘 떨어져야 돼. 엄마가 아야거리면 더 해달란 소리니까 다시 뛰어내리면 돼. 알았지? 아빠는 모른 척하고 여름이 가을이 왜 그래? 이러면서 할 테니까 다 우리 그 손발 잘 맞춰야 돼. 알겠지? 너 충분히 많이 먹었다 너. 야, 너 가을이 거 빼뜨려 먹지 마라. 여름이 많이 먹었잖아. 저, 저, 저 또 빼뜨려 먹는 거 봐. 우리 가을이 다 드셨어요? 아이고 그래. 배 만져주세요 이러네 이러지. 아빠 배 만져줄게. 음. 아니 다른 고양이들은 배 만지면 싫, 싫어한다던데 우리 애들은 왜 이래 좋아할까요? 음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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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알아, 여름이 한번 불러볼게. 여름아, 이리 와. 저 봐라. 여름아, 이리 와. 저 봐라, 교육이 안 된다. 가을이 눈빛 봐. 저 배부르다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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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배은망덕한 저, 가을아. 여름아, 이리 와. 저 봐라, 저, 저. <laughs> 저 사악한 녀석씨, 배부르다고, 저 씨.